大家好. 안녕하세요. 네, 지금 방금 大家 그러면 여러분 好 안녕하세요 이런 거거든요. 근데 이제 저는 중국에서 늘 이 한국식 중국어를 해가지고 大家好 이러고는 막 뒤를 이렇게 막 쭉 끄는 거예요. 근데 중국 사람들 그렇게 얘기 안 하거든요. 그냥 짧게 짧게 딱 끊게 얘기하는데 지금 많이 노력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이제 한국식 억양이 나와요. 그래서 大家好 한번 인사해 볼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떻게 한다고요? 大家好,大家好. 네. 그래서 이제 지난번에 우리가 같이 이제 암송했던 말씀이 神, 神, 하나님, 爱, 사랑. 중국어의 좋은 점은 동사나 명사나 뭐 별다른 이렇게 변화가 없어요. 그냥 爱, 그 사랑. 우리는 뭐 동사로 하려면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막 이렇게 막 되게 바뀌잖아요. 근데 중국어의 장점은 이 동사 변화가 그렇게 많지 않은 게 장점이고 명사와 동사가 똑같이 쓰인다는 게 아주 큰 장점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이 명사로 쓰였던 爱도 있지만 동사로 쓰였던 爱 이 두 가지를 이제 같이 볼 건데 지난번에 이제 같이 봤던 그 말씀이 神就是爱. 그래서 하나님은 입니다. 사랑. 이제 요거에 대해서 이제 함께 봤었잖아요. 神就是爱. 하나님은 就 바로 是입니다. 爱 사랑. 神就是爱. 네. 이제 오늘 이제 함께 볼 말씀은 이제 이 요한일서의 연속. 요한일서 约翰一书4章8节. 네, 그래서 우리 이거 한번 같이 읽어보고 가요. 저 꼭 따라서 하세요. 제가 멈출 때까지. 神就是爱,神就是爱,神就是爱,神就是爱,神就是爱. Amen. 이제 오늘 이제 할 것은 이거에 이제 이어서 4장 10절 말씀을 볼 거예요. 4章10节，4章10节，约翰一书4章10节，不是我们爱神，而是神爱我们。不是我们爱神，而是神爱我们。不是我们爱神，而是神爱我们。 네, 이렇게 자꾸 반복해서 하는 이유는 꼭 저를 꼭 따라서 하셔야 되기 때문이에요. 꼭 저를 따라서 똑같이 해보려고 이렇게 하셔야 돼요. 我, 我. 그러면 我는 나예요, 나. 그럼 우리는 뭘까요? 우리는 我们. 자, 해보세요. 나는 我, 우리는 我们. 나는 我. 그러면 우리는 我们 나는 我, 우리는 我们, 나는 我, 우리 我们, 나, 我, 우리 我们. 그럼 당신은 뭘까요? 你, 你. 너는 你. 그러면 너희들은 你们. 그래서 이제 뒤에 们이 붙으면 그러면 이제 이게 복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할 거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세요. 이걸 한번 얘기해 볼까요? 하나님이 뭐죠? 네, 神 사랑하세요. 爱. 그러니까 동사랑 명사랑 똑같아서 그냥 하나님이 사랑하세요. 우리를. 神爱我们. 자, 해볼게요. 神爱我们.神爱我们.神爱我们.神爱我们. 쉽죠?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 사랑해요. 우리는 하나님 사랑해요. 어떻게 할까요? 我们爱神.我们爱神.我们爱神.我们爱神. 네. 그래서 요거 색깔 보시면서 我们 그러면 우리, 爱 빨간색은 사랑합니다. 혹은 뭐 사랑. 이 보라색은 神 하나님. 그럼 이제 한국말로 이게 무슨 뜻이에요? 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을까요? 아니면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사랑했을까요? 누가 먼저 사랑했을까요? 神先爱我们吗？还是我们先爱神呢？谁先爱谁了？ <laughs> 네, 이렇게 이제 저희가 한번 볼 수가 있는데 이거 이제 이 말씀을 이제 보기 위해서 하나 알아야 될 게 아니에요라는 부정으로 不, 不에 대해서 할 거예요. 따라해 보세요. 不. 우리도 이제 부정하잖아요. 근데 이제 중국어는 사성으로 四声不, 不, 不. 예. 근데 여기서는 이제 아니에요 하려면 不是 이래서 이제 입니다 바로 옆에 입니다 아닙니다 라고 얘기해야 되는 不是 이렇게 얘기해 주거든요. 그래서 이제 不是 사실은 不는 四声不는 사성인데 이제 不是 이러면은 뒤에 이제 사성이 붙으면 얘가 二声 이성으로 바뀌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不是我们爱神 무슨 뜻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게 아니에요. 而是 반면에 神爱我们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이제 우리가 같이 볼 거예요. 같이 해봐요. 不是我们爱神，而是神爱我们. 다시 해볼까요? 不是我们爱神，而是神爱我们。 네, 不是我们爱神，而是神爱我们。 네, 여기서 중요한 건 나 하나님 사랑해요. 어떻게 할까요? 我爱神. 네, 너 하나님 사랑하니? 你爱神吗? 나 예수님 사랑해요. 我爱耶稣，耶稣. 십자가 어떻게 예수? 我爱耶稣，我爱耶稣. 나는 성령님을 사랑해요. 我爱圣灵，我爱你. 그럼 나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 함께 배울 말씀은 约翰一书4章10节。约翰一书4章10节。约翰一书4章10节。不是我们爱神，而是神爱我们。不是我们爱神，而是神爱我们。不是我们爱神，而是神爱我们。 예, 이거는 무조건 반복해서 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 꼭 여러 번, 여러 번 반복해서 외우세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에요. 不是我们爱神. 반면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而是神爱我们. 요한 1서 约翰一书 4장 4장 10절 10节。不是我们爱神，而是神爱我们。 다시 해볼까요? 요한일서 4장 10절 말씀. 约翰一书4章10节。不是我们爱神，而是神爱我们。不是我们爱神，而是神爱我们。不是我们爱神，而是神爱我们。就是神先爱我们，神非常爱你，耶稣非常爱你跟我啊。 <laughs> 네, 예수님이 저희들을 사랑하세요. 여러분과 당신과 저를 사랑하세요. 네, 在耶稣里祝福你. 예수님 안에서 당신을 축복합니다. 下次见，拜拜. 다음에 또 만나요.